안녕하십니까, 광재언니 구독자 기까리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밖에 나와서 먹으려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곳을 찾아냈습니다. 여기는 지금 삼성동에 위치한 삼성분식이라는 곳인데요. 핸드폰 파는 곳은 아닙니다. 예, 그냥 분식점인데 일단 제가 설명을 뭐 드리는 것보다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 이거 깜짝 놀라실 거예요. 라면 사진이 다 걸려 있습니다. 라면 사진. <laughs> 여기가 바로 천국 아닙니까? 천국. 이 정도면 라면 거의 박물관 수준 아니에요? 여기가 농심이랑 흑백요리사에 나온 김도윤 셰프님이랑 콜라보를 해서 만든 분식집인데 여기는 라면 전용 코너입니다. 딱. 아, 여기가 바로 천국이죠. 뭐 말해 뭐합니까? 빨리 먹어봐야죠. 저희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야 되는데 한번 가시죠. 와, 너무 많으니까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오늘도 기존에 좀 안 먹어봤던 라면을 좀 먹어봐야겠다. 요즘에 여기 진짜 너무 먹고 싶었거든. 요거 감자면, 그리고 새로 나온 거 신라면 쫌바 요거. 어? 봉지면? 궁금한데? 아, 근데 나 지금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저희가 저기서 <laughs> 라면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테이블에서도 라면을 시켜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라면을 시키면 더 싸다고 합니다. 저기서는 이제 빨리빨리 서서 먹고 빨리 일어나는 거지만 여기 테이블에 시키면 더 싸다고 하니까 떡볶이도 한번 먼저 시켜볼까 그러면? 이거 찍으면 된다고? 아, 뭐 먹지? 인기 추천 요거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차돌 떡볶이 순한맛 추가 메뉴. 어묵 먹고 싶었어. 김말이, 삶은 계란, 햄 정도는 좀 들어가줘야지. 만두 들어가야지. 오징어 튀김. <laughs>
선택 안, 안 한 게 뭐예요?
아, 이 라면 하나만 에피타이저로 육개장. 궁금해. 봉지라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육개장 사발면인데 끓여 먹는 육개장은 어떨지가 궁금해서. 이제 일 분 지난 거지? 아, 사 번을 했어야 되는구나. 이야. 네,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끓이는 육개장은 안 먹어봤던 것 같아요. 컵라면으로만 먹었지. 음, 컵라면이랑 맛이 똑같은데? 어, 난 면이 좀 다를까 봐 걱정했는데. 그냥 우리 여기서 저녁까지 찍자. 아, 여기 단점을 하나 찾았어. 종류가 너무 많아서 고르는데 너무 힘들어. 음, 너무 맛있어. 아, 끓이는 육개장 맛있네. 내가 봤을 때 기존에 육개장 좋아하시던 분들은 진짜 좋아하시면 면이 똑같아.
라면 하나만 더 먹을까? 아니, 왜냐면 떡볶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그 시간에 이제 먹자라는 거지. 자, 요번에는 감자면. 이 감자면의 가장 큰 특징은 쫄깃한 면발. 와. 음. <laughs> 감자면이라 그래. 진짜 쫄깃쫄깃하다. 이 면이 유난히 더 뜨거워. 뜨거운 게 오래 가더라고. 제가 면을 끊었다. 뜨거운 거예요. 아, 면발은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감자면. 아, 어? 떡볶이 아직도 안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먹을까? 아, 아 그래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튀김을 요따가 넣어서 먹는 게 괜찮은 거죠. 아, 분식집 하면 또 요 어묵 제가 너무 좋아하죠. 음, 이 소스가 되게 특이하네. 음. 음. 아, 차돌 사이즈 봐라. 와. 쫄면사리 하나 할까? 쫄면사리 넣으려면 물이 좀 쫄면 들어가야 되나? 농심에 전화해서 한번 얘기 좀 하자. 저희 진짜 유력한 거 아니에요? 여기가 누가 봐도 제가 올 수밖에 없는 곳이잖아요. 라면을 저렇게 해놓고 어느 정도 이건지 한번 맛을 한번 볼까? 음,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이야, 얼마나 좋아요. 이 떡볶이도 먹고 라면도 먹고. 음. 아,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할 수밖에 없는 가게네. 저랑 혹시 같이 오고 싶으면 분은 저한테 연락. 이번엔 차돌이랑 같이. 음. 아, 너무 쫄깃쫄깃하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바로 투입. 내가 국물을 최대한 많이 안 졸이는 이유가 있어. 이따가 라면을 넣기 위해서. 반만 넣지 뭐. 이렇게만 딱 넣어서. 여기는 연인들끼리 데이트하러 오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만약에 떡볶이를 안 좋아하는 남자친구도 여기 와서는 라면이랑 많이 골라 먹을 수 있으니. 라면 안 좋아하는 남자는 없지 않을까? 와, 쫄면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니, 이 쫄면의 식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쫄깃쫄깃하니. 음, 맛있어. 맛있어. 떡볶이 먹을 때는 튀김은 무조건 담궈 먹어야지. 음. 나 오징어 튀김인데 오징어 살아있는 줄 알았어. 음. 와, 여기 직원분들은 그럼 맨날 라면 드실 수 있는 거 아니야? 나 요즘 작품도 없는데 여기서 알바 좀. 자, 면만. 투움바는 다음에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은 이게 더 중요해서. 이 양념 자체가 너무 좋아서 굳이 라면 스프 여기에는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한 젓가락 먹어볼려? 생라면이야. 더 익어야 된다. 확실한 건 스프 넣었으면 짜서 못 먹어. 음. 떡볶이가 약간 그 매력이 있네. 달달함과 매콤함과 다 섞여 있는 것 같아. 음. 아, 취직하고 싶다 여기 진짜. 음, 음. 짜파 떡볶이가 있는데 요거까지만 하나만 먹어볼까? 자, 이게 짜파 떡볶이입니다. 짜파 떡볶이니까 짜파게티를 시켜야겠죠? 네, 감사합니다. 일단 떡볶이가 완성이 되면은 순정으로 한번 먹고, 음, 일단 순정으로 먹어보고.
음, 짜파 떡국인데 짜장 맛이 좀 덜해. 그러니까 투입 다 넣어도 될 것 같아. 짜파게티 먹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 이게 이 짜파 떡볶이니까. 아, <laughs> 훨씬 나았다, 훨씬. 차돌 딱 이 고기 기름이 딱 섞여주면 이건 기가 막히지. 차돌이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으니까 투입! 원래 얘 조리 막판에 넣으면 되지만 지금 투입 그냥. 이 짜파게티 면은 두꺼우니까 조금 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기만의 스타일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건 너무 장점인 것 같아. 이제 완벽한 짜파 떡볶이 색이 됐어. 색은 짜파 떡볶이. 음, 조금 꼬들해서 그래 진짜 맛있다. 음, 음. 차돌이랑 짜파게티 스프까지 딱 들어가니까 딱 좋은 것 같아. 음, 진짜 소고기랑 짜파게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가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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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오늘은 여기 삼성동에 위치한 삼성분식에 와서 사실은 즉석 떡볶이인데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자기가 좋아하는 라면을 골라서 그 맛을 추가를 할 수 있는 거죠. 짜파 떡볶이를 먹어서 짜파게티까지 추가를 해서 아예 그 짜파게티 맛을 더 느끼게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레시피를 만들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기에 매력이지 않나. 커플들끼리 데이트하러 오셔서도 먹기에 너무 좋지 않을까. 저는 뭐 데이트 아니라 혼자 와서 다음에 또 먹을 것 같은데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같이 라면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천국입니다, 여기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나도 같이 와서 먹고 싶다.